당신의 한국은 어떤 모습인가요? 여기 당신의 마음에 닿을 또 하나의 한국이 있습니다. 메디컬 코리아. 선진 의료 기술, 우수한 의료진. 메디컬 코리아는 치료 그 이상의 치유를 꿈꿉니다. 국적을 넘어. 나의 가족처럼 눈을 맞춰 공감하고 함께 희망을 만듭니다. 메디컬 코리아는 그렇게 당신의 마음에 닿겠습니다. 진실된 마음으로 만드는 치료 이상의 치유. 메디컬 코리아